네, 안녕하십니까. 이셰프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남원에 있는 광한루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변사또와 이방 이렇게 써있는 팻말부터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월매집 들어가는 골목 같아요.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자의 하루 이렇게 써 있네요. 여기는 방자의 하루. 어우, 뭐 벽가마를 네 가마씩이나 지고 다니네요. 상당히 힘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주변에 이렇게 푸르름이 가득한 나무들이, 소나무와 정자들이 많이 보이죠. 아주 지금 날씨가 좀 선선하고 아침에 여기는 비가 좀 왔습니다. 어, 지금은 날씨가 이렇게 맑아요. 날씨가 가을 날씨 같이 굉장히 높고 푸르죠. 보세요. 어우, 너무 멋있어요. 굉장히 날씨 좋고, 이렇게 보면은 초가집이 약간 보이는데요. 여기는 월매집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끌려가는 춘향이 이렇게 써 있죠. 끌려가는 춘향이. 근데 춘향이는 안 보이네요. 마차만 보이고. 여기는 혼쭐나는 변사또 이렇게 써 있는데 혼쭐나는 변사또가 없고 보졸만이 이렇게 서 있네요. 자, 여기는 월매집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긴 대문 앞에 입구입니다. 대문 앞 입구에 와 있고요. 아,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생각보다. 예, 월매집 안에 들어와 있어요. 지금 월매집 안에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물레방아가 돌고 있고, 물레방아가 돌고 있죠. 오랜만에 보네요. 아, 이것은 연못 같아요. 연못인데 연꽃도 있고, 하얀 연꽃이, 하얀 연꽃이 이렇게 보여요. 아, 잉어들도 많은가 봐요. 함성 소리 보니까. 잉어들도 많고, 오, 동전이 막 수북하네요. 막 일억은 되겠네, 일억. 와, 일억은 되나요, 일억. 동전 일억은 되겠어요. 상당해요. 자, 여기는 춘향이와 몽룡이 둘이 이도령 백년 가약을 만든 장소랍니다. 보이시나요? 문 닫아줘야 되는데. 좋은 밤 되시라고. 어, 여기는 뒤뜰, 뒤뜰인데요. 대나무가 있고, 대나무 숲을 지나면 장독대가 보입니다. 장독대가 보이고, 어, 뒤에 마루가 보이죠? 뒷마루. 여기는 아마 머슴들이나 하인들이 살던 곳 같아요.
아, 이렇게 월매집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어, 어떠신가요? 어, 이 셰프가 어, 모처럼 이렇게 나들이를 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고 앞으로도 이 셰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